네, 오늘은 다시 광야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다윗의 도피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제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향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제 다윗은 부랴부랴 이제 압살롬을 피해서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와 광야로 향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이 광야라는 곳은 말 그대로 넓고 또 거친 들판이고 또 인적이 없는 황무지를 우리는 광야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곳, 짐승이 부르짖고 약탈자들이 출몰하는 위험한 지역을 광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광야의 의미인데요. 그러나 어, 성도가 기억해야 할 광야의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훈련의 장소라는 곳입니다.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이 사십 년간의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셨던 것처럼 이 광야라는 곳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세워져 가는 곳이 바로 광야의 또 다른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광야 앞에 서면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것이 딱 한 가지라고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구나라는 것을 인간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앞서 다윗의 인생을 봐도요, 다윗이 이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던 것이 있었는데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광야의 시간들을 지나면서 다윗이 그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광야의 시간이 과거가 되고 점점 왕권을 지나오면서 또 집안 내의 극심한 갈등의 상황을 맞이하면서 다윗이 점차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찾았던 그 은혜를 잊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보다는 이 집안 내의 갈등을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감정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다시 광야를 지금 앞에, 광야를 목전에 둔 다윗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을 우리는 종종 이 광야와 비유합니다.
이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요, 이 시간을 그냥 헛되이 보내야 될 것이 아니라 이 광야의 시간들, 광야의 상황들을 우리가 살아가시면서 아, 나는 하나님 없이는 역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처한 현실을 통해서 깨달으시고 다시금 주님을 붙드시는 오늘 이 말씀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예루살렘을 빠져나와서 광야로 향합니다. 많은 이들이 다윗과 함께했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살펴보니까 그렛 사람, 블렛 사람, 또 잇대와 같은 이방인들이 다윗과 함께 이 도피의 여정을 함께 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중에서요, 이 신정체제의 아주 중요한 인물이었던 하나인 제사장 사독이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많은 학자들이 압살롬의 이 반역이 실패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제사장을 이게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신정체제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했던 제사장을 놓쳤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제사장 사독이 누구와 함께 했느냐? 지금 도피 생활을 이어가는 다윗과 지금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강조를 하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부터 우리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아멘. 제사장 사독 그리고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인이 언약궤를 가지고 도피하는 다윗을 따랐다라고 이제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자, 다윗과 함께 하기로 결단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신정체제의 가장 중요한 인물이었던 이 제사장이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결단을 내리고 언약궤를 메고 레위인들과 함께 다윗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맞이했던 다윗이 오늘 이 사독을 향해서 뭐라고 명령하냐면 다시 언약궤를 성 안으로 들여놓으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언약궤가 나와 도피 생활을 함께 해야 될 것이 아니라 언약궤는 성에 다시 돌려놓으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사실 다윗의 이런 고백, 이런 명령은요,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특히 다윗에게 있어서 이 언약궤는 어떤 의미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터에 나갈 때 항상 이 언약궤를 앞에 선두로 내보내고 행진할 때도 언약궤를 가장 앞에 두고 나갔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도요, 이 의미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앞선 말씀을 보면 두 번의 시도에 걸쳐서 언약궤를 가지고 오려는 시도를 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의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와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복된 것인지 다윗은 그 의미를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다윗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도피 생활에 함께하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함께 하려는 제사장 사독을 만류하고 다시 꺼냈던 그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들여놓으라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게 이해가 사실 잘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다윗은 광야의 도피 생활을 이어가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함께 한다라는 것은 다윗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왕권의 정당성도 확보할 수 있는 아주 귀한 기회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스스로 지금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부한다. 이게 언뜻 보면 아, 더 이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상황에 처한 우리라면요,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과 함께 있고, 있고 싶어하고 하나님을 붙들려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신앙인의 모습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스스로 그것을 거절하죠. 언약궤가 함께하는 것. 그러면 왜 다윗이 언약궤와 함께하는 것을 스스로 거절했는가? 그 이유는요, 어, 다윗의 신앙적인 겸손의 모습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다윗은요, 이 하나님의 임재를 이 도구화하지 않으려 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다윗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실은 변함이 없지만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안정이나 군사적인 승리를 그 가지고 오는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언약궤를 거부하는 것을 통해서 스스로의 신앙적인 겸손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사무엘상 사 장을 보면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이스라엘이 패하자 이들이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이 무엇이냐면, 아, 우리가 언약궤가 없어서 패했다라는 거예요. 언약궤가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블레셋에게 진 것이다. 그 결단을 내리고 무엇하느냐? 실로에 가서 언약궤를 가져옵니다. 실로에 가서 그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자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스라엘 군대가 사기가 충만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드디어 우리가 이길 수 있게 되었구나. 그런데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가지고 왔거든요. 전쟁터로 가지고 왔지만 전쟁에서도 패하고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되었다는. 이 이스라엘이 전쟁에 패하고 언약궤를 빼앗긴 것은 무엇이냐? 정말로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면서 그 전쟁터에 임한 것이 아니라 그저 도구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존재로 그냥 인식을 했고 그 언약궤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들의 죄악된 모습이 결국 언약궤를 뺏기고 패하는 과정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오늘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절한 이유도 여기 있는 거예요. 스스로. 물론 이 사무엘상 사 장의 사건을 다윗이 알고 있느냐 알고 있지 못하느냐 성경에 명확히 이야기하고는 있지는 않지만 자신을 위해서 나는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나의 군사적 승리와 나의 안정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오늘 도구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오늘 다윗이 언약궤를 스스로 거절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행동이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지 않겠다라는 그 신앙적인 결단 뒤에 무엇이 이어지나 봤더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내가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진 않지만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걸어가면서 다윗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나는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을 나 어떤 나의 삶에 어떤 나의 안정을 주는 도구로 이용하지 않겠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가거든요. 근데 그 뒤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은 등 돌리고 내 생각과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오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내가 인정하며 나아갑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다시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아멘. 다윗이 고백하죠. 앞서 말씀에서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으로의 이 도피의 생활을 걸어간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나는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지금 은혜를 구하고 있는, 나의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진 않지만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의 모습을 지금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비록 압살롬 때문에 광야로 향할 수밖에 없지만 내가 다시 이 왕궁으로 돌아와서 언약궤를 맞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라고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 내 힘, 능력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이 도피의 과정 속에 서 있는 다윗을 통해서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십육 절을 보면 더 위대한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며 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요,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왕으로 복귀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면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행하겠습니다. 다시 왕궁으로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거죠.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고백 같지 않으십니까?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의 고백이거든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고 풀무불 가운데 들어갈 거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그 왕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십팔 절의 고백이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셔도 나를 구해내지 않으셔도, 하나님의 뜻이 풀무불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는 것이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고 풀무불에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다니엘의 세 친구가 하거든요. 오늘 광야 앞에서 다윗의 고백과 많이 닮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 여러분, 사실 오늘 다윗이 보여준 이 신앙의 모습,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 모습이요, 원래 다윗이 광야 생활 가운데 단련되어졌던 이 다윗의 신앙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왕이 되고 나서 어떤 막 상황들을 거치고 왕권에 집중하고 집안의 내적 갈등을 지나오면서 이 신앙의 모습을 점차 다윗이 잃어가게 되었더라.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려고 했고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이 아닌 내가 왕권이 되어서 왕을 이어가는 모습을 다윗이 계속해서 보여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 앞서 우리가 살펴봤던 다윗의 자녀들의 이 내적인 갈등의 모습들, 가정의 문제들. 여러분, 근데 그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가 어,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 왜 다윗이 하나님을 찾지 않을까였다는 거예요. 가정에 가장 큰 어려움이 왔고 막 아들이 아들을 죽이고 이런 모습들을 계속 이어져 오는데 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 구하는 모습이 없나라는 어떤 다윗의 신학에 대한 의구심을 우리가 갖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감정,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갈등을 해결하려고 했었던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시간들을 거쳐오고 하나님께서 다시 다윗을 어디에 세우셨냐? 다시 지금 오늘 광야 앞에 세우신 거예요. 그 시간들을 지나고 나서 다시 다윗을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통해서 다시 광야 앞에 지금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광야 앞에 선 다윗의 신앙이 이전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광야를 걷기 힘든 장소, 누군가는 광야를 가지 말아야 할 곳, 누군가는 광야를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 장소로 인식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에게 있어서 이 광야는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회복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만 붙들 수밖에 없는 나라는 사실을 자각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광야의 시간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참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견디기 힘든 시간들을 겪으면서 우리 앞에 어떤 고백이 떠오르느냐? 광야와 같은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우리의 삶이 때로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아무도 나를 도울 수 없을 것과 같은 광야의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느낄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이 어떻게 보면 아들이 지금 반란을 일으킨 거잖아요. 가장 인생의 힘든 시간을 광야 앞에서 보냈던 것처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이 시간들을 살아오시면서 겪게 되는 광야의 순간순간들, 뭐 각자의 삶이 있고 상황이 있기 때문에 광야의 존재의 인식에 대한 뭐 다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광야라는 것이요, 단순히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곳이 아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 광야라는 시간을 허락하시고 광야의 장소에 다시 세우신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만 바라보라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처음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을 회복하라라는 거예요. 광야의 시간은. 그리고 하나님만 붙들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요, 의지할 것이 없거든요. 여러분, 지금 광야의 시간에 서 계시면서 느끼지 않으십니까? 내가 의지할 곳이 없다. 나를 도울 수 있는 존재가 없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붙들라라는 거 아닙니까? 그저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지치게 하고 나를 쓰러뜨리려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 광야의 자리에 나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을 회복해라. 내가 너를 만났을 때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라라고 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셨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그것을 깨닫기를 지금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도요, 다시 광야 앞에 서니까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막 집안이 시끄럽고 왕, 왕이 자리에 신경 쓰며 살아가다 보니까 이 사실을 까맣게 잊었거든요. 점차 점차 이 하나님에 대한 은혜가 희미해져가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을 어디에 세우셨냐? 다시 광야로 부르신 거예요. 다시 광야로 부르셔서. 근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정말 다윗에게 있어서 이 광야는 지긋지긋한 장소거든요. 사울의 어떤 그 위협을 계속해서 피해야만 했던 것이 광야였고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순간일지 모르겠지만 오늘 다윗의 입에서 다시 광야에선 다윗의 입에서 뭐라고 고백되어지냐? 아, 또 지겨운 광야구나. 이것이 아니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이렇게 고백했더라. 하나님 왜 나에게 이 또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셨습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나는 은혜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 하나님, 나는 은혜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을 더 붙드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지금 광야 앞에 다윗이 다시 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광야와 같은 시간들을 보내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 가운데, 이 어려움 가운데 세우셨는지 이해가 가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광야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왜 우리를 세우셨냐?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잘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들로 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광야와 같은 어려움 가운데 서 있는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을 회복해야 한다. 이 말씀을 주신다라는 것을 붙드시면서 나에게 허락되어진 이 광야의 시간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시면서 다시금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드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광야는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 광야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세우셨다라는 것, 단순히 어려움을 주기 위해서, 고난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광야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돌아보게 하시고 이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나에겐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주님만이 나의 삶의 전부임을 고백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이 새벽 시간 가운데에 불러주시고 이 도피 생활 가운데 놓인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